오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제 2차 선교여행이 끝난 이후에 이제 두루두루 안디옥 근방을 다니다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제 에베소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게 바울이 2차 선교여행을 할 때 그 마지막에 에베소에 잠깐 들렀다가 이런 말을 하죠. 우리 지난주 18절 말씀에 보면 21절에 그들과 작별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이렇게 요리로 돌아오겠다. 에베소로 오겠다. 그 말씀이 오늘 실천이 되었습니다. 오늘 19절에 보시면 바울이 안디옥 교회와 그 인근 1차 전도여행을 한 이후에 안디옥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해서 두루두루 다니면서 여기서 19절 1절에 윗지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윗지방이 1차 전도여행 했던 저 드로아 그리고 뭐 이런 2차 전도를 했던 그쪽 지역을 가리킵니다. 이게 아마 이쪽 지방을 통해서 에베소로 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이제 에베소에 들렸던 바울은 여기 이제 표현이 이렇게 나옵니다. 19절부터는 보면 교회를 제자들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제자들 하면 물론 12사도 뭐 제자 아니면 뭐 예수 믿는 모든 제자 다 제자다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에는 제자, 제자들이라고 하면 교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절에 보시면 제자들을 만났죠. 바울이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바울은 어때요? 어떻게 보면 바울 입장에서 성령님의 임하심, 예수님께서 뒤에 주신 너희가 오실 그 성령님에 대한 얘기를 바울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울은 예수님을 어때요? 9장에 보시면 다메섹을 가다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로 인해서 그가 또 성령님을 알게 된 거죠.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오늘 에베소에 도착했을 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어떻게 보면 성령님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실제 받은 세례가 뭐냐 했을 때 3절에 보시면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요한의 세례는 어때요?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당시 예수님 전에 왔던 세례 요한을 가리킵니다. 이 세례 요한은 레위지파 사람이면서 요단강에서 많은 유대인들 앞에 죄를 회개하라 라고 외쳤던, 그리고 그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 물로서 세례를 베푼 자를 말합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회에서는 이 요한의 세례만 그들이 알 뿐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요한이 말했던 내 다음에 오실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푼 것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에베소 교회는 세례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라고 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곳에서 세례 요한까지 알고 있는 그들에게 그 뒤를 오실 정말 메시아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예수님을 통한 세례를 한 번 더 베풀게 되죠. 그것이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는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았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주신 이 성령 세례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 앞에 물로서 세례를 베풀었지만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였을 때, 세례를 받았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 세례까지 같이 받았다라고 우리는 인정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들에게 에베소에 있는 요한의 세례만 받았던 그들에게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안수를 했을 때 그들이 놀라운 것은 여기서는 짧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합니다. 근데 이것이 알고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2장에 나오는 오순절 때 받았던 그 방언과 동일하고, 그리고 고넬료 집에 있던 11장에 있던 고넬료 집에 나왔는 이방인 집에서 발생했던 그 방언과 예언이 동일하고, 오늘 이 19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에 임했던 이 방언과 예언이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외국어를 가리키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한국교회가 하고 있는 고린도식의 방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쯤 이들이 이제 그런 방언을 한 사람들이 한 12명 정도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바울은 그러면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면 끝났다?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는 8장 이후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의 세례를 받았잖아요. 성령님의 세례를 받았는데 성령 세례를 그러면 그런 받은 사람을 뭘 해야 되냐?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8장 이후부터 8장에서부터 우리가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읽기는 좀 뭐하니까 8장에서부터 일단 10절까지만 먼저 읽겠습니다. 8절에서부터 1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아니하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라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자, 여기 보면 바울은 그 이후에, 그죠? 고린도에 그 이후에 회당에, 죄송합니다. 회당에 가게 되고, 그리고 석 달 동안은 아마 그 회당에서 하나님에 관해서 강론하고 권면했대요. 이 말이 무슨 표현일까요? 바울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회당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에 가서 어때요? 그들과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여기 강론이라는 것은 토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론을 행하게 되는데 그들에게 권면을 했대잖아요. 그거는 뭔가 하면 그들이 알지 못하는 예수님을 증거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증거하다 보니까 석 달 동안 9절에 반응이 나옵니다. 그 회당에 있던 유대인들이 어때요? 이 바울을 싫어하는 거예요. 바울이 가리키는 예수님의 그 도를 비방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비방하다라는 원어를 살펴보니까 저주까지, 저주하다 뭐 이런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오늘 유대인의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부정하는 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증거에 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아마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바울을 비방하고 그들을 도저히 안 되니까 바울이 그들을 떠났대요. 그러면 회당에서 나왔습니다. 나오고 나서 그들이 뭘 했는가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당시에 두라노라고 하는 서원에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바울은 유대 1차적인 전도 목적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바울은 언제나 회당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구약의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그런데 그 말씀이 먹히지 않으니까 두라노 서원에 따로 여기서 보면 따로 제자를 세웠댔잖아요. 떠나서 제자를 따로 세웠다. 이 따로 세웠다라는 게 오늘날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교회가 새로 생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들이 와서 듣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매일 그 말씀을 강론하는데 그게 몇 년 동안, 여기 보면 10절에 보면 두 해라고 하잖아요. 2년 동안 두라노 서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다 보니 그 말씀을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자들이 어때요? 이 아시아, 지금 에베소가 아시아 지역의 첫 번째 교회입니다. 이 아시아에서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이 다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거로 말미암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에 그냥 세례만 베풀고 떠나버린 게 아니라 그들에게 예수님을 온전하게 구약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증거하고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이 가르쳤다라는 거죠. 강론했다. 이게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는 있지만 매일매일 가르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면 많이 식상해하죠. 그리고 이 말씀을 들어도 또 듣고 또 듣고 한 것 같지 아니냐. 그런 형태로 우리가 교인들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구약의 말씀을 이렇게 매일매일 2년 동안 가르치다 보니까 오늘 어때요? 아시아 모든 지역에 예수님이 증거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가보시면 2장에 보면 아시아 지역의 7교회 나오잖아요. 그때 핍박을 받는 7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이 함께 거느리시겠다. 7별, 7촛대 얘기하잖아요. 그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교회에 바울이 이렇게 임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가르치다 보니까 오늘 19장 이후부터 어떻게 보면 초대 교회야 원래 예루살렘 교회에서부터 시작됐지만 이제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으로 말미암아 이 에베소 교회로 나중에 이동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 요한계시록이 쓸 점에는 사도 요한도 에베소 교회에서 머물러 있고 그때 말씀을 전하는 그런 요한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 그리고 나중에 에베소 교회로 이 교회의 중심 포커스가 이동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가르치다 보니까 어떤 에피소드, 사건들이 발생하죠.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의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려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무엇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바울의 이런 매일매일 두라노 수원에서 강론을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아마 그때의 표적 같은 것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손으로 뭐 능력, 이게 표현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1절에 하나님이 바울이 손에 하는 것에 능력을 주셨대요. 그래서 바울이 몸에서 있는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와가지고 병든 자에게 그냥 얹기만 해도 병이 치료가 됐대네요. 참 저도 이런 거 한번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놀라운 거는 이 일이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우리는 표현을 쓰죠. 주님의 선한 도구로 쓰일 거냐, 악한 도구로 쓰일 거냐라는 그런 표현을 우리가 들어보셨죠. 아마 바울은 주님의 이런 선한 도구로 쓰여졌던 것 같아요. 이런 말미암아 20절에 보면 주님의 말씀이 힘이 있다잖아요. 그게 바울이 전하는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전하다 보니까 그 말씀을 듣는 자들 앞에 바울의 그런 능력을 행하게 하다 보니까 힘이 생겼대요. 그리고 흥왕하여 세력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도 마찬가지일걸요. 현재 뭐 가정한다면 교회 한 교회가 주님 앞에 뭐 치료 역사가 있다면 아마 병든 자가 완전 떼거리로 모여들 겁니다. 그리고 낫는 장면을 보면 뭐 거의 우리가 잘 아는 사이비 교주처럼 믿지 않을까요? 물론 그것은 여기서 말하는 건 그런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그런 형태의 지금 우리가 뭐 영화나 드라마를 생각하면 그런 형태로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을까요? 뭐 그럴 것 같 지금도 이렇게 행한다면 바울처럼 능력을 행한다면 아마 교회가 막 차고 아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줄을 서지 않겠습니까?
근데 놀라운 거는 그게 바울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했다라는데 저는 줄을 끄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됩니다. 11절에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예 줄을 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어때요? 이 당시에 13절에 보면 마수라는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마술을 한다. 뭐 요즘 같으면 우리가 그런 매직 뭐 그런 것을 했을까? 물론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 여기서도 이런 마술을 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속이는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서 한번 얘기해 본 것 같습니다. 악귀한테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마 귀신아 나가라 하지 않았을까요? 그랬을 텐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나간다라는 것을 느꼈나 봐요. 그래서 14절에 보면 이게 에피소드 중에 하나인데 스게와라고 하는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 7명이 똑같이 그렇게 한번 해본 거예요. 이게 다른 마술을 하는 사람 유대인들이 하는 거 보니까 귀신이 나가더라. 그런 소문을 들은 것 같죠. 그래서 이 제사장 그 스게와 플러스 뭐 하여튼 그 집안 사람 한 7명이 우리도 한번 해보자 라고 했는데 놀랍게도 귀신이 그걸 알아보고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입니다. 15절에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라고 하면서 악귀 들린 사람이 그 7명에게 뛰어 올라가지고 눌려다 보니까 어때요? 이 사람들이 제사장 7명이 그 한 명한테 못 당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옷을 다 벗어버리고 그 집에서 도망했던 이 16절이 어떻게 보면 에피소드식 사건으로 이렇게 한 줄을 말하고 있지만 이 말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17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에베소에 사는 모든 유대인 헬라인들이 어때요? 이 에피소드 사건 얘기를 듣고 두려워했대요. 이 귀신도 예수님의 이름이나 바울의 이름을 알더라. 두렵고 떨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 이름을 더 높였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바울에게 능력을 준 이유가 나오는 거죠. 그것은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능력을 행하게 하신 겁니다. 저는 지금도 우리가 물론 뭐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여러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면. 어쨌든 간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해야 될 이유가 한 가지 더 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18절에 자복했댔잖아요. 무엇을 자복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이 당시 에베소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만 아는 거죠. 이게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뭘 하게 했죠? 죄를 자복하게 했잖아요. 그와 똑같다라고 저는 보십니다. 아마 사람들이 이렇게 두렵고 떨리니까 저도 제가 뭘 잘못했어요 라고 죄를 자복하지 않았을까? 세례 요한처럼. 그와 동일한 방식으로 아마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와 더불어 어때? 아까 마술을 하던 유대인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술하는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아 그래, 이 마술 이거는 그냥 눈속임이야. 사탄이 주는 거야 라고 생각했던지 그들을 가졌던 모든 책을 다 불살랐대요. 근데 그걸 돈으로 계산하니까 은 5만이나 된답니다. 이 은 5만이 얼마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5만 정도의 은이라면 5만 킬로인지 그람인지는 알 수 없는데 그 정도의 가격이면 꽤 값어치가 있다라는 표현으로 이 말이 쓰여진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치가 꽤 높지 않았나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가서 그 12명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성령 세례를 베풀고 그게 끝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가르쳤다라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을 가르쳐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에 교회는 언제나 가르쳐야 된다. 그러면 교인들은 언제나 항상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물론 이 당시는 지금 우리처럼 성경책이 뭐 다 있어서, 그리고 이 당시는 구약 성경만 있었거든요. 근데 그 성경책도 개인이 소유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어마어마한 비싼 그 성경책을 개인이 소유할 수 있다? 부자지 아니면 소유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바울이 두라노 성에서 매일매일 성경을 강론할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말씀 듣는 걸로 열심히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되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는 좀 상황이 다르죠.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다 읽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날은 물론 뭐 매일매일 성경을 가르쳐야 된다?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매일매일 성도라면 성경을 읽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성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읽을 수 있다. 내가 의지한다면.
라고 저는 이 말씀을 그렇게 읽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20절 그 뒤쪽에 이렇게 좀 써놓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써놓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이렇게 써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가게 됩니다. 우리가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고린도에 세워진 교회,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1년 6개월 머물렀던 그 교회, 그 교회가 10가지의 문제점을 가지고 또 얘기하고 있는 그 고린도 전서를 다음 주에 우리가 갈까 합니다. 그건 다음 주에 보시고요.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서 성령님이 강림하는 사건이 발생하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과 동일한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오순절 성령 강림과 동일한 사건을 세 번, 총 세 번이죠. 오순절, 그리고 고넬료 집의 성령 강림, 그리고 에베소 교회의 성령 강림. 이 세 번을 동일한 유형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다 이제 고린도에 있는 그런 방언에 대한 그런 내용은 어떠냐? 그거는 이제 다음 주 이 시간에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령 사역만 세례만 베풀고 끝이다 아니라는 거죠. 그 이후 바울의 사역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 데 있습니다. 매일매일 가르쳤다는 거죠. 두란노 서원에서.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이 당시는 바울은 가르쳐야지만이 교인들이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기 때문이었죠. 오늘 우리는, 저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 말씀을 어떻게 제시했다고요? 매일매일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한다. 이것으로 저는 조금 바꿔서 적용할까 합니다. 물론 교회에서 매일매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면 뭐 더 좋겠죠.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불필요하고 맞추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성경 강좌가 이렇게 매일매일 한다는 건 물론 하면 좋겠지만 하는 분도 있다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어떻게 돼서 앞으로 제가 매일매일 성경 강좌를 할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고요. 그렇지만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매일매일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한다. 그러면서 배워야 한다라는 측면으로 적용해 봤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론하고 있는 바울에게 아까 제가 줄을 거라 그랬죠. 능력을 행하게 해주셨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그래서 에피소드가 하나 생겼잖아요. 능력했던 이 에피소드를 말미암아 그 뒤가 중요하죠. 에피소드는 그냥 뭐 웃고 넘어가자라는 식인데, 근데 그게 웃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두렵고 떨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죄를 자복하게 되고 또 많은 마술을 행했던, 아마 마술을 행했다라는 표현이 성경 사도행전에는 좀 악한 일을 했던 그런 누구를 속이는 일, 그런 걸로 보통 좀 표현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 때문에 그들에게 책을 불살라서 버리는 그런 것들의 결과를 통해서 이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게 되고 더 세력들이 커졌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가 정착할 수 있는 단계, 아마 그것이 이제 바울이 2년 정도 에베소에 머물러 있었을 때의 단계지 않겠나라고 보통 학자들이 얘기하고 있고 저도 그게 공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에베소 교회는 참 중요한 교회 요충지가 됩니다. 이제 19장 이후부터는 에베소 교회가 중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이제 19장 20절까지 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생명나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